제가 할 말이 없죠. <laughs> 제가 할 말이 없어요. 음, 뭐 회장님 말씀에 대해서는 말씀 안 하겠습니다. 그냥 너무 통과, 어, 통과하고 오늘 자선에 대해서 저보다 잘 아실 것 같고 제가 뭐 잘못한 부분도 있고, 네, 이제 말씀을 안 드리고 그냥 넘어갈게요. 네, 입장이라는 것도 있고 또 그러긴 해요. 자, 자선 사람 경산 종법사님께서 자기를 이기는 가장 좋은 방법은 좌선을 열심히 해야 돼요. 좌선 염불. 예전에는 교당에 오셔가지고 좌선을 했어요. 그리고 의자가 없는, 없던 시대에는 방석을 놓고 좌선을 해요. 그리고 오십 일 기도, 전반기 오십 일 기도, 후반기 오십 일 기도, 그렇게 해서 백 일 기도를 하기도 하고, 도회지에서는 그렇게 해요. 서울에서는 전반기 때 오십 일 기도 하고 후반기 때 오십 일 기도 해서 백 일 기도를 하는데, 우리 교도님들 뭐 이타호님 그 추모하실 때도 그 당시에 백 일 기도를 그렇게 열심히 해서 하셨다라고 하는데, 요즘은 기도를 안 하시잖아요. 겨우 하면 삼 일. 네, 기도를 하면서 정력도 생기는 거고 좌선하는 그 맛도 좀 보실 수 있고, 그러면서 자기가 자기 자신을 바라, 투명하게, 아주 투명하게 바라다 보면서 이제 공부를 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런 기회가 자꾸 없어지고, 이제 또 농촌은 좀 할 거다라고 전 생각을 하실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그 농사에 막 매여가지고 삼월부터 이달부터 이제 계속 십일월 김장하는 날까지 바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밭을 매면서도 선을 하고 씨앗을 심으면서도 선을 하고, 제가 처음으로 그 고추 모종을 요만한 그 이렇게, 이렇게 심어봤어요. 어저께 회장님 댁 가, 가가지고. 그러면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심은 게 아니라 빨, 잘 자라서 병충해도 잘 극복하고 고추가 주렁주렁 열려서 회장님 댁이 부자가 되게 해, 해서 보온을 해야 될 거 아니냐, 이런 마음 기도를 하면서 심어, 심어 봤거든요. 네, 그러니까 고추 모종을 심으면서도 선을 하고, 풀을 매면서도 선을 하고, 또 오면, 오, 걸어 다니면서도 선을, 선을 하시고, 또 앉아서도 선을 하시고, 이렇게 하셔야 되는데, 그렇게 할 수 있으려면 새벽에 나름대로 대중을 딱 잡아야 돼요. 선을 하면서 아, 이, 이, 이 대중으로 서서 가면서도 그 대중을 잡고, 풀을 매면서도 그 대중을 딱 잡아서 이제 그 선맛을 보셔야 됩니다. 그래야 작은 경계나 누가 옆에서 욕을 하거나 교무가 도리를 지키지 않더라도 이제 그거에 그다지 흔들지가 않는 그런, 그런 경계에 오르실 수가 있습니다. 공-, 일단 공부를 하셔야 된다. 예, 그렇게 하고요.
사람이, 사람이 순연한 근본 정서, 정신을 양성하는 것이 선이다. 자선이다. 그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모든 망념을 이렇게 제거를 하면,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이 생각도 들고 저 생각도 들고 가스불을 안, 안 끄고 왔나? 뭐 내가 빨, 세탁기만 돌려놓고 빨래를 안 널었나? 이런 생각들이 다 망념이거든요. 근데 그 생각들을 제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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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진여의 본성을, 진여의 본성이 나타나요. 진여의 본성이 나타나게 하는 것이 선이에요. 좌선. 그리고 일체 이 선을 많이 하다 보면 모든 화기가 열에 막 열이 나잖아요. 화가 나면 열이 나고 마음 요란해도 열이 나. 그리고 이 일체 모든 화기가 쭉 가라앉고 청정한 수기가 불어내기 위한 음, 그런 길이 좌선이다. 예. 그래서 좌선을 많이 하고 그 자선 맛을 아는 분들은 오래 살아요. 잘 아프지도 않으시고, 잘 아프지도 않으시고 오래 살고, 그리고 이제 저희가 저기 전, 전에 근무했던 그 교당에서는 직원들도 가르쳐야 되니까 이 어르신을 이게 케어를 할 때 무겁다라는 마음에, 마음에 딱 주착이 되면 더 무겁다. 제가 그런 말을 썼어요. 그런데 마음 태중을 딱 잡고 단전에 마음을 두고 이 어르신을 이렇게 배운 대로 들으면 그, 그렇게 무겁지 않지 않아요. 나보다 몸무게는 더 마-, 많이 나가도. 그러면서 그렇게 가르침, 그렇게 가르쳤는데 그거예요. 어떤 곳에 마음이 주착이 되면 더 괴롭고 더 무겁고 더 힘들고, 하지만 단전이라고 하는 대중을 잡고 일을 하면, 무시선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러면 그다지 무게가 나한테 와-, 전해지지 않는다고 하는 것, 괴로움이 나한테 그렇게 전해지지 않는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제 공부를 하시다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예, 마음이라고 하는 건 본래 마음인 진성이라는 마음이 저 바닥에 딱 있어요. 있고 또 망념이라고 하는 마음이 또 있어요. 망념이라고 하는 마음, 여러 가지 마음들이 막 켜켜이, 그러니까 생각이 많을수록 선하기가 힘들어. 그 생각들을 다 걷어내야 되니까 이 생각 저 생각 막 망념이 치성할수록 선하기는 힘들지만 그걸 다 걷어내고 이게 망념이구나 망념이구나 하고 하면 그 내가 가지고 있는 진성이 바닥에서 수면 위로 이렇게 떠오르는, 그것이 이제 사람의 진정한 성품이 드디어 내 눈에 나타나게 된다. 좌선은 그럼 언제 할까? 좌선은 언제 할까요?
언제 하죠, 좌선은? 망, 예, 예, 망념이 일어나, 아, 아, 밤에 하는 거야, 밤에. 아니, 아니, 새벽에. 경계가 외경, 외부가 시끄럽지 않은 밤이나 새벽에 좌선을 하는 것이고, 염불은 외경이 치성한, 외부가 막 시끄럽거나 석반 후 일을 다 마치고 심고 오시, 모시기 전에 염불을 하고, 예, 그렇게 하는 것이 좌선과 염불 하는 것이 조금 다릅니다. 그리고 염불로, 염불로 요란했던 마음을 다 가라앉히고 나서 선을 하는 거예요. 바로 선을 하려고 하면 선은 잘 안 돼요. 근데 처음에 우리 이제 우리, 우리 원불교 교도님들 같은 경우는 일원상, 일상수행 요법도 외우시고 일원상 서원문도 외우시고 그렇게 해서 또 염불도 하시고 해서 선을, 마음을 다 가라앉힌 다음에 선을 하면 금방, 어, 입정을, 입정을 할 수가, 선의 맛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방법은, 좌선의 방법은 아홉 가, 정전에 아홉 가지가 있는데요. 일 번부터 육 번까지는 몸 자세. 자, 몸을 어떻게 하고, 호흡은 어떻게 하고, 눈은 어떻게 하고, 입은 어떻게 하고. 선을 할 때 내 태도와 자세에 대해서 설명을 하셨고, 칠 번, 팔 번, 구 번은 좌선할 때 주의사항. 예, 좌선을 처음 하시는 분들의 주의사항. 처음 하시면 모든 사람들이 다리가 아프다. 안 하던 좌선을 하니까 다리가 아프죠? 다리가 아파요. 그러면 다리를 잠깐 바꿔도 좋다. 바꾸어 놔도 좋다. 그리고 다리가 아프면 좀 다리를 뻗었다가 다시 자세를 취해도 좋아요. 그리고 망상이, 망상이 침노하면 어떻게 하냐. 이렇게 막 아니 이렇게 돌아다닐 때는 생각이 안 나다가 딱 자리에 앉으면 생각이 나. 그럼 어떻게 돼요? 아, 이게 망념이구나. 너, 네가 또 나랑 같이 놀자고 찾아왔구나 하고 그 망념인 걸 딱 인정을 하면 그게 없어져요. 오래 내 마음속에 안, 차지하지 않고 금방 없어지거든요. 그리고, 그리고 이제 또 하다 보면 몸, 얼굴, 개미 기어다니는 것 같이 이렇게 막 근질근질근질 하는 현상이 나타나요. 그럼 그때 막 아이, 가려워 그리고 막 긁지 말고, 아, 내가 그동안 막혔던 혈맥이 관통되고 있구나. 그렇게 하시고 긁거나 만지지 말아라. 이게 이제 주의사항입니다. 그리고 이상한 귀틀이 이제 선을 많이 하다 보면 이상한 귀틀이 나타날 수 있어요. 그리고 신기한 자취가 막 나타나. 내일 우리 집에 누가 찾아올 것 같은 생각이 막 나. 선을 오래 하시면. 그러면 이것도 망념이다. 그래서 대종사님이.
예견할 수 있는 예지력인데 그것 또한 선을 할 때는 망념이다. 그래서 아, 또 망념이 찾아왔구나 하고 나야 더 깊은 경지에 오르고 사람이 일취월장하지요. 근데 이제 그, 그거에 맛을 들어. 예지력에 맞들여 가지고 자칫 잘못하면 무당이 되거나 자칫 잘못하면 도사라고 막 이제 그럴 수가 있어요. 그 이제 말로 하고 다니니까 이제 그럼 그러면 거기서 딱 멈춰요. 네, 대종사님 그 자선은 우리가 도사를 만들거나 무당을 만드는 자선법이 아니거든요. 예, 그래서 인도 정의의 공정한 법칙을 잘 지키라고 대종사님께서 자선법을 내놓으셨습니다. 그러면 실습을 좀 해보셔야 되겠죠? 물론 이제 우리 에, 법사님들은 삼 단은, 삼 단은 집에서 선을 하시고 기도를 하시고 또, 또 다른 단원 교도님들도 선을 하시고 기도를 하시면서 이제 나름대로 체험을, 어, 체험이 있, 있겠지만, 있겠지만 오늘은 그 교화단 마음 공부에 자선 공부를 해라 했으니까 자선에 대한 실습을 잠깐 하겠습니다. 자세를 바르게 하시고 저는 방석이라 선하는 자세 잡기가 쉬운데 우리 교도님들은 의자지요. 예, 의자에 바르게 앉으시고 의자 폭이 조금, 의자를 만들 때 이제 원불교에서 의자를 만들 때는 의자 폭을 조금 넓게 만들면 좋아요. 그러면 잠깐 다리를 올려서 결, 반가, 반좌로 앉을 수가 있는데 제가 보니까 옛날에 만들어진 의자라 폭이 좁아요. 그냥 편안하게 그냥 다리 내리시고 의자에 앉으신 그 자세로 선을 하겠습니다. 자, 자복을 펴고 반좌로 앉은 후, 음, 그, 그거는 이제 염두에 두세요. 지금은 자세를 잡을 수가 없으니까. 전신의 힘을 단전. 단전이 어디 있죠? 네, 배꼽 밑에 내 손 세 마디, 어, 세 개의 손가락을 모으면 요 밑에쯤. 배꼽이 여기라면 요 밑에쯤이 내 단전이거든요. 그 단전을, 단전에 마음을 주하고 단전에 툭 부리어 자세를 바로 잡습니다. 그 다음에 호흡을 할 때, 호흡을 할 때 선을 많이 하신 분들은 호흡하는 소리가 안 들려요. 옆 사람한테, 바로 옆에 있는 사람한테. 근데 처음 하시는 분은 호흡 소리가 들려요. 옆에 사람한테. 호흡을 할 때 들이쉬는 숨, 들숨이라고 해요. 숨을 들이마실 때는 좀 강하고 길게 들어 마시고, 그리고 이제 숨만 들어 마시고 가만히 있으면 어떻게 돼요? 심장이 멎어요. 그러니까 숨을 내쉬어야 돼. 내쉴 때는 가늘고 약하게, 짧게. 들어 마시는 길이보다 짧게 내쉬고. 호흡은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호흡하시면서 그 호흡에 마음을 두면 안 되고, 호흡 마음은 어디에 가 있어요? 단전에 두고, 기운은 단전에 주하고, 숨을 들어 마실 때는 좀 강하고 길게, 내쉴 때는 약하고 짧게. 자, 눈은, 눈은 반개. 눈에다 힘을, 힘을 주지 말고 힘을 빼라. 눈에서 힘을 빼면 반개가 돼요. 저기 절에 가면 석가모니 부처님이 실눈 뜨고 있는 것 같이 그런, 그런 모습 있죠? 네, 그 반개에 눈은 반개로 뜨고 반절만 떠라 이, 이 소리입니다. 반개로 하고, 그 다음 선이 잘 돼. 잠자게 숨 졸지 않기 위해서 반개를 뜨는 거예요. 그리고 잘 되면 눈을 감고도 해보라. 네, 단계별로 대종사님 말씀하셨습니다. 반개로 하고, 입은, 입은 다물고, 다물고, 혀는, 혀는 잇몸 뿌리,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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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빨 뿌리, 이빨 끝에쯤에 혀를 대고, 그리고 나면 입을 다물고 선을 하시다 보면 혀 줄기와 이 사이로부터 침이 나와요. 침. 그 침을 모아서 가끔 삼켜라. 아주 좋은 침이니까. 그 다음에 정신은, 정신, 정신은 적적하고 성성한 데 두고, 또 성성한 가운데 적적한. 초롱초롱해서 오만 생각, 오만 만 가지 생각을 하시면 안 되고, 저 정목에 잠기면서도 성성한 기운을 가질 수 있도록 잠깐 입정하겠습니다.
네, 이제 따뜻한 봄이 됐으니까 다음 주부터, 다음 주 우리 만타원님 백수연 마치고 그 다음부터는 삼 단은 조금 남아서 공부하시고 사 단은 아니 삼 단은 남아서 공부하시고 상시일기단은 사 주째 남아서 또 상시일기 공부 어떻게 하셨는지 그렇게 문답감정 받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